곱셈의 이제 세로셈이에요. 덧셈도 뭐 세로셈을 했을 때 유리한 점이 많죠. 왜냐하면 자릿수를 정확히 맞춰서 쓰면 굉장히 편리하고, 곱셈도 마찬가지예요. 어, 가로로 썼을 때는 자릿수 맞추는 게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. 우리가 이제 십삼 곱하기 오를 한다 그러면은 이게 베이스가 되고 이게 height가 됐죠. 그래서 이런 모양의 곱셈표를 전 시간에 했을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십삼 곱하기 오를 하면 이게 세로셈으로 하면 삼, 오, 십오, 오, 일 올라가고 오, 일은 오, 육십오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일을 이제 위에다 올려주죠. 그리고 곱해서 이제 위에 있는 거를 더해주는 이런 방식을 하죠. 근데 이제 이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. 보통은 이제 왜 그렇게 해요? 그럼 그렇게 해야 답이 맞아. 이런 거는 좋은 답변이 아니에요. 예, 왜 그렇게 하는지 정확히 그 원리를 설명해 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십삼 곱하기 오라는 거는 우리가 세로셈으로 고치면 자릿수 맞춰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다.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. 일단 첫 번째 단계에서는. 이건 뭐 덧셈을 했으면 아이들이 어, 잘 할 수 있을 거죠. 더, 더하기 대신에 곱하기를 하는 거니까. 그러면 여기서 제가 순서를 놨는데 일 번, 이 번, 어, 여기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런 식으로 일단은 자릿수별로 구별을 해야 된다. 구별을 해놨죠. 그래서 첫 번째는 어, 일 위 자리, 일 위 자리끼리 먼저 곱하는 거죠. 오 곱하기 삼, 삼 곱하기 오, 그래서 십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곱셈표에서 보면 위에 이제 삼 곱하기 오, 오를 삼 층 쌓는 십오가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걸 했으니까 어, 이걸 십, 십 곱하기 오를 해야겠죠. 십 곱하기 오에서 오십, 두 번째 여기 오가 십 층 쌓이면 오십이 되겠죠. 오십. 그 다음에는 이제 어, 다 더해야겠죠. 셈을 해놓은 거니까 육십오가 되겠죠. 자릿수별로 잘 맞춰서 어, 곱한 결과를 더해주면 돼요. 이런 거는 여러 번 연습을 좀 해봐야 되거든요. 음, 음, 연습을 해볼까요? 여기 봅시다. 어, 십사 곱하기 사를 이제 세로셈으로 하면 이제 십사 곱하기 이제 사 이렇게 일 위 자리에 십이 자리 일 위 자리겠죠. 그래서 사 곱하기 사를 어, 먼저 하죠. 사가 사 층, 십육이 여기 있네요. 그래서 십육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게 사실은 그냥 일이 아니고 원래 십이란 말이에요. 십 곱하기 사, 이게 십 곱하기 사, 그쵸? 그래서 십 곱하기 사면 사십. 합하면 결국에 이게 다 더해줘야겠죠. 사십하고 십육을 더하는 거죠. 그러면 육이 되고 오십육이 되겠죠. 오십육. 그래서 옆에 이제 제가 이제 곱셈표를 이전부터 자꾸 소개한 이유는 아, 여기서 연결시키려고 해주는 거예요. 그 자릿수별로 구별해서 곱해주고 나중에 더해주는 그 모습을 어, 보여주려고 어, 굳이 곱셈표를 사용한 것이죠. 곱셈표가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또 좋습니다. 아이들한테 설명해 주기가.
어, 여기 한번 해볼까요? 일단 삼십오 곱하기 육은 이제 삼십오 곱하기 이제 육이죠. 예. 그러면 여기도 일단 곱셈편부터 먼저 일 번은 육 곱하기 오, 여기 삼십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삼십, 삼십 곱하기 육은 육, 삼십팔에다가 이제 공을 붙여주면 되죠. 그렇죠? 근데 뭐 우리는 이제 일 위 자리부터 먼저 계산하잖아요. 근데 꼭 일 위 자리부터 계산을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, 사실은. 보통은 이제 그 큰 수, 큰 자리부터 계산하는 경우들이 있고, 인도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그렇게 먼저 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삼십오 곱하기 육을 했을 때, 아, 대충 어느 정도 나오는가, 이 감이 중요하지, 정확한 계산은 뭐 계산기로 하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, 어, 이게 삼십 곱하기 육을 먼저 해도 괜찮다라는 거죠. 한번 해볼까요? 삼십 곱하기 육을 먼저. 삼십 곱하기 육 하면 육, 삼십팔이니까 백팔십이 되고, 두 번째는 육 곱하기 오, 육, 오, 삼십. 그래서 이제 영, 삼, 이게 이제 팔십 곱하기 삼십이지만 팔, 팔 더하기 삼을 먼저 하면 십일이니까 일이 올라가겠죠. 그래서 이백십이 되겠죠. 물론 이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어, 큰 자릿수부터 하는 게 아니고 일 위 자리부터 곱하게 하죠. 이게 이제 습관처럼 어, 되어 있는데, 그건 사실 실수를 좀 줄이는 방편에서는 좋은 방법이긴 해요. 근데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기 또는 감을 익히는 데는 조금 좋지 않은 방법이고, 곱하기도 만약에 계산기를 좀 자유롭게 쓰게 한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이제 큰 자릿수부터 곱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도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좀 번거롭긴 하죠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 거는 좋은데 정확히 계산하려고 하면 실수가 생기고 번거롭다, 이런 것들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원래 이제 삼십 곱하기 이제 육을 하면 일 위 자리부터 육, 오, 삼십, 자릿수를 잘 맞춰줘야 돼요. 육, 삼, 십팔, 백팔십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더하면은 영, 일, 이백십이 되겠죠.